시작했어.
4분 남았어.
네가 너 혼자
짜잔. 오케이. 나 이제 게임해. 게임. 아니요, 따따따따따. 어이, 언니, 화면 녹화하고 있어, 나. 이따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. 화면 녹화. 어? 어, 화면 녹화. 뭐? 야! 안 돼. 이거 뭐야? 아니야. 야, 뛰어, 뛰어. 이쪽인데. 아, 우야, 우야, 우야. 아우. 아, 응, 이것도 해야지. 다 찼다고 알겠어? 잠깐만 기다려. 나 어렵다고. 줘. 줘. 필요 없어. 이거 뭐야? 어? 어? 아니, 이거. 아니, 안녕히 계세요. 언니, 오빠! 찍을 때 어떻게 해?
조용히 해봐. 나 이미 하고 있어. 나 지금
이제 끝날 때 어떻게 하니?
조용히 해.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.
네. 잠깐만. 이것만 하고. 우와. 잠깐만. 땅 한 개, 이렇게 어려운 거야? 이거 나 줘. 지금 할래? 안녕.
뭐 먹어? 라면?
땡!
네.
간식들이야.
간식?
지금 간식 있어.
간식 먹으면서 하는 거야?
네, 근데 저 밖에서 못 먹어서 먹방은.